하하, 오늘은 여기 가볼게요. 잘 들리십니까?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. 그동안 바빠가지고 한동안 못 찍었었는데 갑자기 겨울이 됐어요. 좋은 날 다 갔다. 아, 진짜 저번에 눈이 한번 와가지고 날씨가 저번 주만 해도 18도 이렇게 됐었는데 너무 추워요. 기름을 한번 넣을까? 벌써 단풍이 지고 시간 참 빠르네요.
원하시는 금액만큼 주유가 주유를 시작 영수증을 발행하시겠습니까?
아니요? 날씨는 기가 막히네. 제가 저번에 한번 카페에 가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카페. 할게요. 갈 때는 이렇게 직선도로로 가고 이제 다시 복귀할 때는 그 이면도로 이제 꼬불꼬불 도로로 한번 가보려고요. 지금도 단풍 철이라 굉장히 풍경이 더 예쁘긴 하네. 여기서 이제 거의 다 왔는데 이제 여기 근처인데 날씨 기가 막히다. 여기거든요. 여기서 커피 한 잔만 먹고 두 번째인데 단골이 되어 보겠어. 카페는 이런데 커피 마룡이라고 굉장히 운치가 있습니다. 가자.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오죠.
그리고 장갑을 하나 샀어요. 알파인스타 가죽 장갑. 롱 장갑도 아니고 숏 장갑도 아닌 약간 중간 타입의 장갑이거든요. 굉장히 만족합니다. 꼬불꼬불 도로가 좀 있긴 하거든요, 이쪽에. 한적하니 좋네. 여기가 제가 가본 곳 중에 그나마 커브코스 도로여가지고 풍경이 예술이지 않습니까? 아까 올 때는 저 이 도로로 왔었는데 여기는 이제 이거 뭐야? 이제 여기 손끝이 시리네, 씨. 이거 얼마 못 끼고 이제 방한 장갑을 껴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시간도 안 됐어. 자, 오늘 아쉽지만 여기까지만 라이딩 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다시 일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변산반도라고 그 해안도로 이렇게 달리는 그쪽 도로가 있나봐요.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보고 싶은데 시간이 도저히 나지가 않아가지고 시간이 나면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까지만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